네, 안녕하세요. 이웃집오타쿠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먼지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쉽게 적용할 수 있는 효과이기도 하고요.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예제 영상으로 저는 지금 아기가 등장하고 있고요. 조명도 굉장히 영롱하게 표현이 되고 있는 이런 좀 서정적인 그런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영상에다가 저희가 조금 인위적으로 먼지를 좀 흩뿌린 듯한 그런 효과를 적용을 하면 좀 더 이 서정적인 이 감성이 조금 더 극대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아주 간단한데요. 저희가 강의 초창기 시간대 배웠었던 이 혼합 모드, 블렌딩 모드죠. 그 효과들 중에서 뭐 스크린이라든가 혹은 lighten 이런 효과들을 적용을 해서 오버레이 시키는 거죠. 자, 그래서 아주 간단합니다. 보통 이 먼지, 더스트 혹은 파티클이라고도 하는데요. 자, 요런 이 예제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, 그 영상 소스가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 뭐 다운받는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 보셔도 이런 효과 영상 소스들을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하고 있는데, 그 중에 원하시는 먼지 효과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 전 미리 좀 준비를 해놨고요. 그대로 drag and drop 놓으시고요. 자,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 먼지 효과가 되는 이 영상 소스가 1번 트랙에 있는 것을 가려지게 되죠. 간단하게 저희가 배웠었던 이 혼합 모드, 블렌드 모드에서 스크린으로 바꾸게 되면, 화면이죠. 바꾸게 되면 영상 자체의 검정색 톤은 전부 다 사라지고 이 먼지만 이렇게 남는 이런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 영상에 좀 이 먼지 자체가 조금 과하죠. 그죠? 좀 과하기 때문에 조금 적절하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는 이럴 때는 조금 더 이 밝은 톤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스크린이 아니라 밝게 하기로 바꾸시면 조금 더 좀 자잘한 세밀한 먼지로서 조금 더 바꿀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감성적인 이런 느낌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각각 이 상황에 맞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좀 사막에 관련된 영상이나 혹은 뭐 전쟁, 또 혹은 뭐 이런 감성적인 영상, 브이로그나 뭐 이런 영상 씬에서 이 더스트, 먼지 효과를 적절하게 적용을 하시면은 조금 더 서정적이거나 혹은 극적인 효과들로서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꼭 이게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이 더스트, 영상 소스들을 또 다른 걸로 많이 제공되고 있으니까요. 그 상황에 맞는 먼지 효과들을 적용하셔도 되겠죠.
자, 이런 식으로 저희 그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이 블렌드 모드를 활용을 해서 영상 소스를 불러 들어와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예, 활용할 수 있는 범위들도 굉장히 넓으니까요. 잘 어떻게 내가 활용할까라는 걸 항상 잘 생각해 보시고 영상에 맞는 영상 소스도 준비하셔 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블렌딩 시켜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아주 간단하게 더스트 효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